아, 네.
진짜 저는 이걸로 갈게요.
아, 이, 이 노래.
너 좀 살 빠졌다.
아, 살 빠졌다.
저는 진짜 제 인생 최고의 칭찬이거든요.
너 좀 살 빠졌다.
너 좀 이제 뭔가 다 이뻐지고 막
어, 너무 막
아, 살 빠졌대.
<laughs>
알아보겠대. 아직도 기억이 나요. 저는 처음 여기 와서 두 달 동안 살이 한 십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.
네. 야.
빠지고 추석 때 제주도를 갔는데 친구들이 어?
와,
어? 야, 너 배가 없어졌어? 너 왜 이렇게 살이 많이, 많이 빠졌냐? 많이 빠졌냐? 그래서 장난으로 엉덩이를 딱 치더니 아, 엉덩이는 그대로.
네.
아니, 승관아 엉덩이가, 어, 엉덩이가 진짜
아,
네.
대박이긴 해요.
자, 오늘 슈키라 들으시면 엉덩이에 대한 제 에피소드도 있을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요.
아,
저는 살 빠졌다 가겠습니다.
네.
아, 살 빠졌다.
네.
저는.